오늘 주민 세계 속으로 코너에서는요, 해외 통신원들이 직접 촬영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뉴질랜드, 홍콩, 러시아로 떠나보겠습니다. 먼저 뉴질랜드에서 대규모 식품 박람회가 열렸는데요. 그 현장으로 만나보시죠. 지난 삼십 일부터 사 일간 뉴질랜드 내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식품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바로 오클랜드 푸드쇼인데요. 이십 년 전부터 해마다 열리고 있는 이 전시회에서는 전 세계 각국을 대표하는 유명 식자재들을 한 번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구할 수 있는 식자재를 이용해 한쪽에서 요리쇼도 펼쳐집니다. 특정 식자재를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레시피가 과연 무엇인지 셰프들이 알려주는 동시에 그렇게 만들어진 요리는 관중들에게 판매가 됩니다. 이 전시회는 청정국가 뉴질랜드에서 개최되는 만큼 테마는 언제나 건강식입니다. 올해는 특히 들어는 보셨나요? 원시인 식단이라고 불리는 paleo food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는데요. 우가우가 원시인 식단. 이백오십만 년 전 원시인들처럼 먹자는 취지로 개발된 요리로서 현대인들의 대표 질환이나 비만 등을 극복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About how you have to eat certain things and avoid other things, but I think it does, because you're cutting certain things out of your diet and having more of other things, which are probably better for you. So, yeah, I imagine it's a pretty good diet.
다소 생소하지만 paleo food의 종류는 꽤나 다양합니다. 주로 견과류를 이용한 요리들이 많은데요. 단백질과 식이섬유, 불포화 지방 섭취는 늘리고 탄수화물과 염분 섭취는 최소화하도록 만들어진 paleo food가 이번 전시회 최고 인기 식품으로 꼽혔습니다.
Breads. So there's a lot more nutrition here. We're getting high levels of protein and lower levels of carbohydrates. Really clean burning fuels. That's why we like the paleo movement.
이처럼 paleo food를 비롯해 견과류가 건강에 좋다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주방용품 코너에서도 그와 관련된 제품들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견과류가 잘 흡수될 수 있도록 하는 분쇄기나 믹서기 등이 관람객들의 구매 욕구를 자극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총 삼만여 명의 관람객이 방문한 제이십 회 오클랜드 푸드쇼. 글로벌 요리 트렌드를 한눈에 읽을 수 있는 세계적인 식품 박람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기대를 하도록 할게요.